2026년 1월에는 47년생 돼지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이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며 건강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는 참으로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몸이 자주 피곤하거나 마음이 무겁게 느껴졌다면 이제는 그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특별한 방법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부터 마음의 안정을 찾는 방법, 그리고 가족의 복을 더욱 두텁게 만드는 지혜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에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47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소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소는 묵묵히 땅을 일구며 차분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돼지띠에게 안정과 성숙의 에너지를 전해줍니다. 특히 47년생 돼지띠는 오랜 세월 삶의 지혜를 쌓아온 분들이기에 이번 달의 차분한 흐름이 내면의 평화와 잘 어울립니다. 돼지띠는 원래 넉넉하고 베푸는 마음이 큰 띠입니다. 이번 달 소의 차분한 기운이 더해지면 그 따뜻함이 더욱 깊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마치 겨울 끝자락에 따뜻한 아궁이 불처럼 가족과 이웃에게 온기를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이달 47년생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건강과 마음의 안정입니다. 새해 첫 달의 차분한 흐름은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한 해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평소 바쁘게 살아오신 분들에게는 이번 달이 쉼표처럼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속도로 천천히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또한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가 많아지고 자녀나 손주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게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일찍 일어나 햇살을 받으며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새벽과 이른 아침에 가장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 몸을 움직이면 하루 종일 활력이 유지되고 마음도 맑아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집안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입니다. 새해 첫 달의 공간을 정리하면 마음도 함께 정리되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특히 오래 쓰지 않던 물건을 나누거나 정리하면 복이 들어올 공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달 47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가 전해지거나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 평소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차분한 소의 기운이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손주나 자녀들이 평소보다 더 자주 찾아오거나 연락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새해 첫날부터 일주일 안에 찾아오는 작은 기회들입니다. 누군가 함께 식사하자거나 가벼운 모임에 참석하자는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참석하면 뜻밖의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거나 유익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또한 건강과 관련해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기에 최적의 시기이므로 가벼운 운동이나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이번 달에 시작하면 한 해 내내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른 아침 산책을 시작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작은 습관이 큰 복으로 이어지는 신호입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과거를 돌아보며 아쉬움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지혜를 되새기고 감사를 느끼는 시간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후회보다는 배움으로, 아쉬움보다는 성장의 기억으로 받아들이면 마음이 더욱 가벼워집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갑작스럽게 외출하거나 무리한 일정을 잡는 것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천천히 계획을 세우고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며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여유롭게 준비하고 실천하면 한 달 내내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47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을 담은 달로 차분하고 묵직하게 땅을 밟으며 한 해의 기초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소는 느리지만 꾸준하고 성실함으로 결실을 맺는 동물이지요. 이 달의 흙 기운은 안정을 상징하며 돼지띠가 가진 물의 기운과 만나 마치 단단한 그릇에 맑은 물이 담기듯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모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47년생 돼지띠는 올해 여든을 바라보는 지혜와 덕이 깊어진 나이입니다. 이 시기 돼지띠에게는 평생 쌓아온 인복이 돈으로 건강으로 구체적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특히 1월은 한 해의 문을 여는 달이라 이 시기에 마음을 어떻게 먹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한 해 전체의 흐름이 결정됩니다. 돼지띠는 본래 넉넉하고 푸근한 마음씨를 지녔기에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기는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그 베풀미 예상치 못한 형태로 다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자녀나 손주로부터 감사의 표현을 받거나 오랜 친구가 찾아와 옛 인연을 되살리며 경제적인 도움이나 귀한 정보를 전해주기도 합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안함 속에서도 실질적인 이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욕심을 내지 않아도 필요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기운이 강합니다. 건강 면에서도 소화기와 관련된 부분이 안정되고 식욕이 돌아오며 기력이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집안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며 그 속에서 마음의 위로와 기쁨을 동시에 얻게 됩니다. 특히 명절 분위기 속에서 가족들이 모이는 자리가 많아지는데 그 자리에서 돼지띠는 중심이 되어 모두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존감이 올라가고 마음의 풍요로움이 곧 물질적 여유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해 첫 달이니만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절에 가서 부처님께 예를 올리거나 집안의 작은 제단에 정화수를 떠놓고 한 해의 안녕을 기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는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마음을 정돈하고 복을 부르는 실질적인 행동입니다. 또한 묵은 물건을 정리하고 집 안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간이 맑아지면 기운도 맑아지고 그 맑은 기운이 재물을 불러들입니다. 특히 현관과 부엌을 정갈하게 정돈하면 들어오는 복을 막지 않고 재물이 집 안으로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옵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경제적 여유가 생기는 일입니다. 보험금이나 연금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고 자녀가 용돈을 챙겨주거나 친척이 선물을 보내오는 등 작지만 따뜻한 도움들이 이어집니다. 또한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듣게 되거나 오래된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은 돼지띠가 평소 선한 마음으로 살아온 결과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귀한 정보나 뜻밖의 기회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곡식, 밝은 빛을 보았다면 그것은 재물이 들어오는 신호이니 그날 하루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세요. 작은 복권을 샀거나 새로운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일은 과거에 섭섭했던 감정을 되살리지 않는 것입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에서 옛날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데 그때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말고 지금의 평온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는 무리하지 말고 적당한 휴식과 가벼운 산책으로 몸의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식이나 과음을 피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세요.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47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차가운 겨울의 중심에 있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봄을 준비하는 생명의 기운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안으로는 단단하게 쌓이고 모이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47년생 돼지띠에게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아온 덕과 지혜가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아주 특별한 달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넉넉하고 여유로운 마음씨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나눠주는 성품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1월은 그동안 베풀었던 선한 마음들이 하나둘씩 돌아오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땅속에 심어둔 씨앗이 겨울을 견디고 싹을 틀 준비를 하듯이 돼지띠가 살면서 뿌려온 좋은 인연들이 이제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과 지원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남에게 베푸는 역할을 주로 해왔지만 이번 달은 오히려 받는 입장이 되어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또는 오랜 친구들로부터 따뜻한 마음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이 함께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와 건강에 대한 관심, 그리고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정서적인 선물까지 포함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건강면에서도 안정된 기운을 받을 수 있어 몸과 마음이 함께 편안해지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그 마음을 얼굴 표정으로도 드러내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감사는 복의 씨앗이라는 말처럼 지금 이 순간 감사한 마음을 자주 떠올리고 그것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할수록 더 많은 좋은 일들이 연결되어 들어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가까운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함께 식사를 하거나 차 한 잔을 나누며 오래된 이야기를 꺼내는 것만으로도 그 안에서 뜻밖의 기회나 정보가 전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는 것이 이번 달 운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작은 횡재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금전적인 형태일 수도 있고 누군가로부터 받는 선물이나 귀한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와 마음을 기쁘게 하는 일도 생깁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 뜻밖의 기쁜 소식이 들려오거나 손주나 자녀가 좋은 성과를 내어 그 기쁨이 함께 나눠지는 일도 예상됩니다. 이러한 일들은 모두 그동안 쌓아온 덕이 돌아오는 과정이니 마음껏 누리고 기뻐해도 좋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겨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나아지거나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일이 생길 때입니다. 갑자기 어떤 사람이 생각나거나 특정 장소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직감을 따라가 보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본능적으로 좋은 기운을 느끼는 능력이 있어 그 감각이 이번 달에는 더욱 예리하게 작동합니다. 또한 누군가가 제안하는 모임이나 작은 행사에 참석하게 되는 기회가 생긴다면 귀찮더라도 한 번쯤은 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뜻밖의 인연을 만나거나 유익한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후 시간대나 해가 기울 무렵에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경우가 많으니 그 시간대에 연락이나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겸손하게만 행동하려 하지 말고 받을 것은 기꺼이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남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하는 성격이라 좋은 제안이나 도움을 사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주변의 호의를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상대방에게도 기쁨을 주는 일입니다. 또한 몸이 조금 무리하다 싶을 때는 무리하게 활동하기보다는 충분히 쉬고 따뜻하게 몸을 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이니만큼 따뜻한 음식과 차를 자주 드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운이 더욱 좋아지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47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돼지가 겨울의 마지막 추위를 견디며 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흙의 기운이 차분하게 자리 잡으면서 묵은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전환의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47년생 돼지띠에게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는 시기로 내면의 풍요로움이 밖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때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바로 따뜻한 황토색과 부드러운 회색입니다. 황토색은 대지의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색으로 흙이 품고 있는 생명력과 안정감을 담고 있습니다. 이 색은 돼지띠가 지닌 본래의 복 많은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뿌리내리게 도와주며 금전적인 안정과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옷차림이나 소지품에 황토색을 활용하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나 저축의 기회가 생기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회색은 차분함과 중립의 기운을 담은 색으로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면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변화의 기운이 흐를 때 회색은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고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해줍니다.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회색 옷을 입거나 회색 소품을 곁에 두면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선택이 곧 금전적 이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색이 이번 달 돼지띠에게 특별히 좋은 이유는 소의 기운이 담긴 이 달의 흐름과 돼지띠가 지닌 물의 성질이 흙의 색을 통해 조화롭게 어우러지기 때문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넉넉하고 풍요로운 마음을 지녔지만 때로는 그 마음이 흩어지기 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흙의 기운을 담은 이 색들은 그 넉넉함을 한 곳에 모아주고 실제로 손에 잡히는 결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47년생 돼지띠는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이미 충분한 지혜와 여유를 갖추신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그동안 베풀고 나누어온 것들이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받는 사랑과 관심이 마음의 풍요로움을 더해주고 그것이 곧 물질적인 안정으로도 이어집니다. 황토색과 회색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 황토색 스카프나 모자를 착용하거나 집안에 회색 쿠션이나 담요를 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를 이 두 가지 색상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재물운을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가족 모임이나 오랜 친구와의 만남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듣게 되거나 작은 도움이 큰 이득으로 돌아오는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황토색과 회색의 기운을 담아 차분하게 주변을 살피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면 자연스럽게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건강을 챙기는 것도 곧 재물을 지키는 일이 됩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활력을 높이고 판단력을 명확하게 만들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47년생 돼지띠의 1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따뜻한 색감의 천연옥 팔찌나 옥 목걸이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몸의 열기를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47년생 돼지띠는 올해 불의 기운이 강한 병오년을 맞이하면서 몸 안에 열이 쌓이거나 순환이 막히는 느낌을 받기 쉬운데 옥은 그 막힌 기운을 천천히 풀어주고 마음까지 차분하게 가라앉혀 줍니다. 특히 1월은 추운 겨울이지만 실내외 온도 차이로 인해 몸의 균형이 깨지기 쉬운 시기이기에 옥을 가까이 두면 천을 자연스럽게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손목이나 목에 착용하면 하루 종일 편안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것은 물 흐르는 소리가 나는 작은 분수나 수반입니다. 물은 정화와 순환을 상징하며 정신적인 안정과 건강을 함께 지켜주는 요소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물과 가까이 있을 때 본래의 생명력이 회복되고 에너지가 다시 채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1월은 땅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라 흙의 무거운 느낌이 몸과 마음을 짓누를 수 있는데 물의 흐름은 그 무거움을 씻어내고 기분을 맑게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집안 거실이나 침실 한쪽에 작은 분수를 두면 공기 중 습도도 유지되고 숨쉬기도 편안해지며 밤에는 잠자리도 훨씬 깊어집니다. 물소리는 마음속 불안을 가라앉히고 하루의 피로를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향기 좋은 쑥이나 백단향을 태우는 것입니다. 쑥은 몸속 냉기를 없애고 기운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성질이 있으며 백단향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집안의 탁한 기운을 맑게 바꿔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47년생 돼지띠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것을 경험하고 품어온 분들이기에 몸과 마음 모두 깊은 휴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월은 한 해가 시작되는 달이지만 동시에 겨울의 끝자락이기도 해서 몸이 쉽게 지치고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이때 향을 피우면 호흡이 깊어지고 정신이 맑아지며 집 안 전체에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감돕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짧게 한 번, 저녁에 잠들기 전 한 번씩 태우면 하루의 시작과 끝이 평온해지고 건강한 리듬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 용품은 모두 47년생 돼지띠가 1월 한 달 동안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유지하고 건강을 지켜나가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기 때문에 물과 향, 그리고 옥처럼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키고 정화시키는 것들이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여유로워지고 그 여유가 곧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 줍니다. 건강은 모든 복의 시작이니 이번 달만큼은 자신을 돌보는 일에 조금 더 시간을 쓰셔도 좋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